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거리에서 복음을 전할 때 경찰관님들을 만나게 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세우신 권세 아래 그들이 나라와 시민을 위해 수고하고 있음을 기억합니다. 주님, 경찰관님들이 마음을 만져주시고 단순히 공무를 넘어 진리와 사랑을 알게 하옵소서. 때로는 저희의 집회와 복음을 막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들 역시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야 할 영혼임을 믿습니다. 주여, 경찰관님들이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불안, 두려움, 오해를 제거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으로 채워 주옵소서. 그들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자녀들에게 은혜를 주시며 삶의 자리마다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도 복음의 빛이 그들 마음에 임하여 예수님을 주와 구주로 영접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경찰관님들이 오히려 복음을 지켜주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그들의 입술에서도 주의 이름을 찬양하게 하옵소서. 오늘 이 만남을 통하여 서로가 대립되는, 대립하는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기회가 되게 하시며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뜻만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복음을 싫어하는 사람도 사실은 영혼 깊은 곳에서 주님이 필요한 사람입니다. 겉으로는 싫어하고 거부하지만 마음속에는 상처와 오해 또는 두려움 때문에 어, 그런 반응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우리는 미워하지 않고 오히려 그 영혼을 불쌍히 여기며 기도하는 것이 성경적입니다. 복음을 싫어하는 사람들을 위한 기도를 잠깐 어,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복음을 거부하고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진리를 알지 못하여 미워하고 때로는 대적하는 말을 할지라도 주님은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십니다. 주여, 그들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거부와 반항 뒤에 있는 상처와 두려움을 치유해 주옵소서. 사단이 씌운 눈가리개가 벗겨지게 하시고 예수님의 십자가와 사랑이 그 마음 깊은 곳에 전해지게 하옵소서. 주님, 저희가 미워하지 않고 오히려 그들을 위해 눈물로 기도하게 하시며 복음을 들을 기회를 더하여 주옵소서. 결국 그들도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날이 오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